안녕하세요, 라네스터입니다. 어, 제 여덟 번째 EP 유리정원이 곧 발매하게 되어 해당 소식 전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그럼 모두 박수! 어, 유리정원 이피는 제 정규 이 집 발매 전에 중간 과정에 있는 이피로서 다섯 곡짜리로 이루어진 앨범입니다. 어, 간단한 설명을 제가 좀 써봤는데, 기타 기반의 사운드를 중심으로 한 이모 감성을 바탕으로 컨트리 음악의 특유의 그 스트로크, 그 감정선을 살리는 데 노력한 음악입니다. 왜 앨범 제목을 유리정원으로 지었느냐 하면, 뭔가 정원이라는 조-, 공간이 겉보기에는 보호된 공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쉽게 금이 가고 유리처럼 깨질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표현하고 싶어서 유리정원이라는 제목을 짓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artwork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정원에 있는 제 모습 보이시나요? 지금 비춰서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이런, 이러한 스타일의 커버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뭔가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곡은 Mountains고요. Mountains 간단하게 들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Yeah, yeah. Whoa, whoa. 매일 힘겹다고 불평하는 나지만 뭐라든지 진심이었잖아. 나는 믿어 나는 믿어 항상 나를. 우와. 너 따윈 겁저로 안 무셔. 이 시발 놈이 밀쳐도 난 버텨. 날 한계까지 밀어봐 좀 더. 친구란 놈이 날 등져도 외롭지 않아 난 전혀.
어, 이런 음악이고 더 키드 라로이의 그런 스-, 음악에서 영향을 받들어서, 받아서 만든 노래입니다. 좀 그 보컬 톤이라든가 그런 것을 Without You, 더 키드 라로이의 Without You에서 착안을 하였고, 기타도 좀 더 거친 느낌을 주고 고독한 느낌을 주고자 노력한, 어, 음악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곡은 Beautiful 이라는 노래예요.
So beautiful day.
와우.
So beautiful day.
It's a beautiful day. Oh, you are my everyday. A beautiful world 네 눈 속에 이제 내게 말할래. I, I love you. 수줍었었던 내 맘이 벌써 들켰어. I, I love you. 모든 게 변해. I, I love you.
이런 뭔가 평온한 느낌을 주는 음원입니다. 유리정원이라는 단어의 앨범 제목에 정원에 조금 더 걸맞는 보호된 공간처럼 보이고 아늑한 느낌을 주는 그런 스타일의 곡입니다. 사랑하는 감정을 담은 노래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비밀이라는 노래입니다. 어떠한 비밀이 담겨져 있는지 노래를 통해서 들어보시죠.
약물 하나 삼켜 또렷해진 우릴 보여줘봤지. Yeah. 만족하길 아직 멀었지. 여기 전쟁터지. 이제는 더 나눌 수가 없다는 걸 왜 몰라. 한 겹의 비밀이야.
이것은 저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노래이고 좀 신비로운 느낌과 그 자우림 밴드의 음반에서 좀 착안을 받았어요. 자우림 밴드에서 만드는 그런 동양적인 멜로디를 제 음원에서 담아내고자 노력하였던 곡입니다. 이 노래를 통해서 제 고백을 하나, 제 비밀을 하나 고백하는, 네, 어떠한 비밀이 담겨져 있을지 음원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지금까지 너가 본 건 내가 아니다. 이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렷해지기 위해서 하고 있는 저의 그러한 일들, 그 살아남기 위해서 하고 있는 저의 그러한 비밀스러운 행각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음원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음원은 개인적으로 애정하는 트랙입니다. 죽어가듯이 들어볼게요.
우리들 거냐 나는 널 나보다 낫겠고 전부 다 부질없다 걔는 말하겠지만 나는 전혀 닿지 않아 너에게 손을 베어 나를 보겠니 무너질 때쯤 깨닫겠니.
뭐 이런 음원입니다. 샤일로 다이네스티의 보컬을 샘플링한 트랙이고 어, lo-fi한 질감을 살리려고 많이 노력하였습니다. 좀 예전에 한동안 유행했던 텐타시온의 emo스러운 emotional한 song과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는 트랙이고요. 노래 제목은 죽어가듯이입니다. 어, 노래 제목을 지을 때 뭔가 큰 고민을 하지 않고 그냥 지었고 어, 사랑이 아닌 집착을 하고 있는 남성의 감정을 담은 트랙입니다. 변질된 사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트랙이고요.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말할래입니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애정하는 노래입니다. 들어보시죠.
말할래 너에게 내게서 멀어지는 나의 이유들을 알겠지. 넌 사실 나 같은 놈은 없지 네 주변에는. 제발 좀 눈 떠봐. 이제 난 못 올지도 몰라. 모든 걸 걸었던 기억도 다 지워 흔적 없이.
자, 이 노래는 말할래라는 노래이고 어, 노래를 가사를 쓸 때 정말 술술 이렇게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 애증하는 관계에 있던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을 쓴 노래이거든요. 뭔가 화에 가득 차서, 독기에 가득 차서 막 술술술 써 내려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에게 말하고자 했지만 참았던 그런 모든 말들을 헤어지면서 다 뱉어내는 저의 모습을 좀 그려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어, 성숙해지고 싶은데 사실 그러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헤어질 때 봇물처럼 터져나오는 제 감정 속에 있던 이야기들을 쏟아내는 그런 트랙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고 그래서 이 앨-, 노래를 앨범의 타이틀 곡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렇게 노래들을 간단하게 들어보았는데요. 어떠하신가요? 어, 이제 정규 이 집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정규 이 집이 한 스물여섯 곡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다섯 곡들 다 수록될 수도 있고 일부만 수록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튼 그 과정 속에 있는 곡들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이피로 발매하게 되었고, 어, 들려드리게 돼서 즐겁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제 앨범 재미있게 들어주시고 또 들으면 어떤지, 어떠한 감정이 들고 어떠한 감상평이 있는지 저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 바이!